서브 이슈입니다. 설득 잘하는 법. 티비 프로그램 중 백 분 토론과 같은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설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자기 주장만 어, 토론 내내 얘기하다가 토론이 끝이 납니다. 만약 토론 프로그램에서 한 토론자가 다른 토론자를 논박하여 상대, 상대방을 이겼다고 칩시다. 그래서 티비 토론에 나와서 논, 논박당한 상대방은 소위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논박당한 상대방은 과연 설득을 당했을까요? 아닙니다. 자신은 논리와 말주변이 모자라서 어, 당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토론의 주제가 가치관의 충돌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형제 찬반 문제, 낙태 문제, 어, 빈부격차의 문제 등등 서로가 토론하는 주제가 가치관 차이라면 어떤 경우라도 사람, 사람을 말로써 설득할 수가 없습니다. 가치관이 이미 형성된 성, 성인을 설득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죽기 전에는 그 사람의 가치관을 바꿀 수 없죠. 그렇다면 사람을 말로써 설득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일까요? 아닙니다. 무지에서 비롯한 문제라면 설득이 가능합니다. 설득하려는 사람, 사람이 반대하려는 사람의 무지를 일깨워준다면 충분히 설득이 가능합니다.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자신의 입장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지를 깨닫게 한다 해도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입장을 바꾸지 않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은 자존심이 강한 것이 아니라 고집이 세거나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머리가 나쁜 사람입니다. 자신이 틀렸는데 설득당하는 것을 거부하는 태도는 또 다른 실패를 부릅니다. 생각지, 생각이 유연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실패를 한번 했지만 문제를 인식하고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못했기에 앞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떤 일에도 성공하기 힘듭니다. 머리가 좋은 놈은 맞기 전에 피하고, 머리가 보통인 놈은 맞고 나서 피하고, 머리가 나쁜 놈은 맞고 또 처맞습니다. 어, 이런 얘기가 있죠. 어, 저는 머리가 좋지 않아서 실패를 하기 전에 예측해서 실수를 피하는, 어, 미리 피하지는 못합니다. 다만 실수를 한번 하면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 시월에 폭락장을 겪고 주가가 떨어질 때 자산을 지키려고 매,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실수를 만나면 실수를 거울 삼아 매뉴얼을 지금도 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은 어, 누구나 처음에는 어, 무엇인가를 할 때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실수를 하고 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실수가 아니라 어, 그 사람의 실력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수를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유연한 태도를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많은 실수를 바탕으로 성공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런데 머리가 좋은 놈처럼 맞기 전에 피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책을 읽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남의 실수를 바탕으로 앞, 앞으로 겪어, 겪게 될 나의 실수를 책을 통해 미리 간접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이 좋으면 책을 통해 저자의 실수를 통한 어, 해법까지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인 남을 잘 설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의 이득보다 상대방의 이득을 강조하면 됩니다. 즉, 내가 이렇게 너를 설득하는 이유는 내가 하려는 일이 어, 나의 이득보다 너의 이익이 더 크다는 것을 알려주면 됩니다. 만약 어, 제가 아이에게 공부를 시켜야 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어, 내가 아이를 설득하려면 공부를 잘해서 어, 네가 어, 의대에 간다면 나는 아들을 둔 어, 의사 아들을 둔 아버지가 되어서 남에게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그 이득은 일 정도라고 치자. 그러나 어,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된 이득은 나의 이득보다 백 배는 더 크고 어, 크다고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를 설득시켜 공부를 하게 하는 것은 어, 힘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래 이득은 현재 이득보다 그 강도가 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는 설득보다는 집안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티비도 없애고 아이가 공부할 때 부모가 책을 읽거나 더 나아가 아이의 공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분위기 말이죠. 사실 아이가 장래에 대해서 뭘 압니까? 어, 직접 사회에서 깨져본 제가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이어트에 실패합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멋진 몸매를 갖는 것은 아주 먼 미래이고 심지어 불가능한 미래이지만 당장 나는 배가 고프기 때문입니다. 어, 단, 당장 담배는 땡기고 폐암은 안 걸릴지도 모르는 먼 미래입니다. 성인도 다이어트와 금연을 하는 것이 이렇게 힘듭니다. 사람은 어, 경험해보지 못하면 자신의 태도를 바꾸기 힘듭니다. 그래서 폐암에 걸리고 담배를 끊고요. 당뇨에 걸리고 어, 고생을 해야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칩니다. 좋은 영업사원이란 설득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젊은 카푸어에게 차를 팔아먹을 때 경차를 사라고 권고하지 않습니다. 대신 중고차로 어떻게 싸게 외제차를 살 수 있는지, 어, 비싼 외제차의 할부 이자가 싼 곳이 어딘지, 일 년쯤 타다가 도저히 할부 이자가 감당이 안 되면 어떻게 되팔아야 하는지, 어, 방법을 알려줍니다. 결론입니다. 사람을 설득하는 것은 아주 힘든 일입니다. 다만 꼭 설득해야겠다면 나의 이득보다 상대방의 이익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강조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책이나 남의 말 등을 통해, 어, 실수를 줄여야 합니다. 그러려면 간접 경험만으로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유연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내 생각을 언제든 바꿀 수 있는 태도가 나의 성공을 부릅니다.